동그란 토끼 꼬리 달아줘. 지우는 유니콘 꼬리 달고 재하는 동그란 토끼 꼬리 달아줘. <laughs> 우리 지우는 유니콘이야?
제가 꼬리 달아줄게. 일어나.
귀여워.
Wake up. 그렇지. 자, 엉덩이에 꼬리 붙여줄게.
귀여워.
기다려. 자,
이야, 우리 지우 유니콘이다. 유니콘 지우 꼬리.
쟤는 어떻게?
지우는 재하 동절. 재하 꼬리 너무 길어. <laughs> 유니콘이다. 우리 제 유니콘 뿔도 있는데 우리 지우는 재하는 뭐야? 이거는? 재하는 원숭이다. 재하는 원숭이. 우키키키키키 원숭이.
엉아도.
지우는 유니콘. 우와, 지우는 유니콘 뿔도 있는데.
쟤는 <laughs> 꼬리가 계속 도망가는 거야.
재하는 <laughs> 원숭이.
아니, 꼬리가 왜 계속 도망가지?
우리 지우 꼬리 너무 귀엽다. 너무 예쁘다. 우와, 유니콘이 마닝 마닝. 우리 이거 좀 블럭 치워야겠다. 응? 재하 꼬리 떨어졌어.
아, 꼬리 떨어졌어.
원숭이 꼬리 떨어졌어. 우리 지우 너무 귀여워. 유니콘 정말 예쁘다. 유니콘은 하늘도 날 수 있어?
기다려봐.
아니.
아니야? 유니콘에 누가 타고 있어?
포인트.
아, 유니콘에 princess가 타고 있구나.
자, 출발! <laughs>
<laughs>
아, 그럼 원숭이에는 누가 타고 있다?
저건 뭐야, 쟤? 원숭이에는 재하가, 원숭이는 아무도 안 타는 것 같아, 지우야.
응, 원숭이에는
<laughs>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애한테 아빠. 응? 아빠 애한테 왜 그러냐고요.
태아 원숭이에는 딱 맞는 친구가 있는 것 같아.
떨어졌어.
딱 맞는 친구가 있는 것 같아?
다시 붙여줘.
그게 뭐야? <laughs> 진짜 이상해. 진짜.
떼줘? 뗄까?
우리 집 애들 너무 이상한 거 아니야?
뗐어.
유니콘 달려!
고맙습니다.
이제 이거 블럭 놀이한 거?